침묵의 장기, 우리 몸의 화학공장, 간 건강에 투자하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프리덤 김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정말 요즘 다들 어떻게 지내세요? 바쁘시죠? 스트레스, 부족한 잠, 회식이다 뭐다 해서 과식에 과음까지. 우리 몸, 특히 간이 정말 쉴 틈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방송이다, 뭐다 하면서 밤샘도 잤고 끼니를 거를 때도 많아서 늘 걱정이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혹사당하는 내 몸을 위해 뭔가 투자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바로 우리 몸의 화학공장, 간을 위한 투자 말이죠. 헬스라인 같은 건강 정보를 보면 요즘 허브 요법이 간 건강을 증진하는 방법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요. 놀랍게도 연구에 따르면 미국과 유럽에서는 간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의 약 65%가 치료 요법에 허브를 포함시킨다고 합니다. 아니, 10명 중 6에서 7명은 이미 허브의 도움을 받고 있다는 거잖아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인삼, 감초, 강황, 생강 같은 것들이 사실은 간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고 심지어 재생까지 촉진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졌다고 하니 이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의 간 건강 지킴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간 기능 증진부터 염증 감소까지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간에 좋은 약초 9가지를 샅샅이 파헤쳐 볼 겁니다. 어떤 효능이 있는지 또 주의할 점은 없는지 제프리덤 김과 함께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아보자고요. 자, 준비되셨죠? 그럼 출발합니다. 첫 번째 주자는 바로 엉겅퀴 밀크시슬입니다. 실리빈, 실리크리스틴 같은 성분들이 간세포 보호, 염증 감소, 그리고 재생 촉진까지 도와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인삼. 시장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죠. 항염증 효과로 독소로부터 간을 보호하고 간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세 번째는 약방의 감초, 바로 그 감초입니다. 글리시리진 성분이 간의 염증을 줄이고 특히 알코올로 인한 간 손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카레의 노란 비밀, 강황입니다. 커큐민 성분이 간의 지방을 줄이고 효소 수치를 낮춰 비알코올성 지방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한국인의 힘, 마늘. 알리신 성분이 간의 지방 축적을 줄이고 간 효소 수치를 개선합니다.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하네요. 여섯 번째 주자는 알싸한 매력의 생강입니다. 항염증 효과는 물론 독소로부터 간을 보호하고 간의 지방 축적과 콜레스테롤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단삼입니다.
전통 한의학에서 알코올성 간 손상을 막고 간 재생을 촉진하는 데 사용되어 온 귀한 약재입니다. 여덟 번째는 가을의 상징, 은행나무 추출물입니다. 간 기능을 개선하고 간 섬유화를 줄이는 효능이 있지만 다른 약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마지막 아홉 번째는 바로 황기입니다. 한의학에서 간을 보호하는 데 흔히 사용되며 지방간이나 간 섬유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 건강에 좋은 9가지 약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약초들을 무작정 드시기 전에 특히 기존에 간 질환이 있거나 다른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 같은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거 좋다더라 하고 바로 시작하는 건 금물이에요. 아셨죠? 물론 약초가 우리 몸에 정말 많은 이점을 줄 수 있지만 이것이 기존의 병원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이니까요. 또 어떤 약초는 사람에 따라 부작용을 일으키거나 다른 약물의 효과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전문가의 조언이 더욱 중요하겠죠. 최적의 간 건강을 위해서는 이런 허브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과 더불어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꾸준히 운동하고 과도한 음주와 환경 독소, 생활 습관이 반드시 함께 가야 합니다. 결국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관심과 노력으로 지켜나가는 것이니까요. 100세 건강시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위한 현명한 투자의 첫걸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프리덤 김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